제가 피트라인을 처음 접할 때는 올림픽 때였어요. 올림픽 준비하면서 처음 접하게 됐고,
친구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습니다.
그 지인분이 제가 운동선수니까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셔서 추천을 해주셨어요.
저 대학교 때 선배인 한희주 선배가 이제 피트라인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걸 한번 후원을 받아보지 않을래라고 권유를 해서,
중학교 3학년 때 코치님 지인분께서 제품을 소개해 주셨어요.
맛있는데 휴대하기도 편해서 선택을 하게 됐고요.
아시겠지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잖아요.
일단은 맛있는데 휴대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
많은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항상 시합을 갈 때면은 제가 가 있는 만큼 그 포를 그냥 챙기기만 하면 되니까 그 부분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포 형태로 되어 있어서 먹을 만큼 넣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, 그리고 포만감도 주는데 맛까지 있어서 운동하는 저 입장에서는 정말 매력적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일단은 올림픽이나 큰 멀티게임에 참가하는 국가대표 선수들이 섭취하는 음료이기 때문에 도핑에 되게 민감합니다.
저는 국제대회를 많이 뛰기 때문에 도핑에 대해 엄청 예민한 부분이 있습니다.
도핑을 받는 선수라면은 그 먹는 보충제나 약이나 영양제들에 대해서 예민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이미 이겼던 경기라도 도핑 테스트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물거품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 아닌 어떤 선수들이라도 식사 이외에 특별한 영양제나 식품을 더 먹는 거를 꺼려 할 거예요.
그리고 피트라인 제품은 전 제품이 도핑 테스트를 다 통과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
도핑에 있어서 뭐 다 안전 검사를 다 받고 나온 제품이라고 해서 믿고
도핑에서도 안전하다는 걸 제가 몸소 느껴서 피트라인 제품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제품을 먹고 나면 바로 몸으로 느껴져요.
이제 저는 뮤노겐을 운동 시작하기 전에 섭취를 하고 운동을 시작을 하는데, 운동을 하면서도 계속 폭발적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계속 지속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선수들과 지도를 하고 선수들과 같이 움직였을 때 이런 부분이 너무 활기차고
하루 종일 에너지가 뿜뿜뿜뿜 올라오는 이게 또 너무 좋았고요.
무엇보다 에너지 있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퍼포먼스도 더 잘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집중력도 더 좋아지더라고요.
피트라인 접하고 나서 올림픽을 나갔는데 또 금메달을 따게 돼서 그때 이후로는 뭐 모든 시합 나갈 때는 항상 피트라임 먼저 챙기죠.
속도 편하고 그 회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확실히 몸이 빨리 회복되는 걸 느꼈습니다.
이 몸에 받는 느낌이 가볍고 좀 피로도 빨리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
경기를 할 때 조금 좀 덜 힘들다, 피로도가 빨리 풀린다 라는 걸 제가 몸으로 느꼈기 때문에
이제 하루 훈련이 끝난 뒤에 리스토레이트를 먹고 이제 자고 나서 다음날 이제 새벽 운동이 있을 때 공복에 파워 칵테일까지 먹고 훈련을 하면은 전날은 엄청 지쳤었는데 새로운 하루가 다시 탄생한 것처럼
몸에 있는 에너지도 보충되는 느낌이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조금 몸이 더 가벼운 느낌을 받아요.
훈련이 끝나고 리스토레이트 두 포 섭취하는 건 내일에 준비하는 제 마음가짐이 되기도 하거든요.
우선 제가 FST 후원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
저에게는 든든한 백이 됐던 것 같고요.
저의 모든 기량을 잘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고
비인기 종목이지만 제 꿈에 대한 관심과 응원이 느껴져가지고 내 경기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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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트라임.